새우 대신 광어를 이용한 멘보샤를 만들어 보겠다는 강레요.
이연복 셰프가 멘보샤를 굉장히 많이 티비에서 보여주셨잖아요. 유럽에도 비슷한 음식이 있어요. 아니, 보여드릴게요.
먼저 껍질 없는 광어 필렛과 식빵을 준비해 주시고
수분이 많으면 부패도 빨리 일어나기 때문에 물을 제거를 해줘야 돼요. 이렇게. 너무 꽉꽉 눌러서 생선살을 부러뜨리지 말고
광어 살에 소금을 살짝 쳐주세요.
계란 흰자를 여기다 발라줘. 흰자가 익으면서 빵하고 얘를 붙여주는 거고.
오늘은 후추를 안 쓰는 이유에 대해 설명하는데
생선 맛을 느끼려면 소금만 뿌려야 돼 를 늘 강조하셨었기 때문에 소금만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빵 모양으로 잘라줘. 이렇게 붙여놓고 여기다가 칼집을 넣어줘. 이 고기까지 닿으면 이 빵이 썰어지겠지.
빵에도 살짝 소금 간을 해주시고
아주 약한 불, 촛불. 처음에 기름을 먹어요. 그러다 나중에 기름을 뱉어. 뒤집어 줄게요. 천천히 익혀줘야 돼. 이게 막 또 수분이 다 빠져가지고 맛이 없어져. 되게 바삭바삭해. 그지? 돼지 껍데기 같지?
겉바속촉한 광어 멘보샤 완성이네요.